이지혁. 거기서 한 발짝만 더 가면 나도 여기서 뛰어내려. 내가 죽인 여자가 나라고 평생 저주하며 죽으라고. 지혁이 멈춘다. 핏발선 눈으로 웃으며 은호야. 내 심장이 썩어간대. 근데 더 웃긴 건 그 썩은 심장마저 고성희가 설계한 거래. 나를 사랑하지 마. 나를 사랑하는 건 지옥을 사랑하는 거야. 지혁이 그대로 뒤로 몸을 날린다. 은호의 처절한 비명이 옥상을 찢는 순간 카메라는 급격히 지면을 향해 떨어지며 암전된다. 지혁이 추락하기 직전 심정지 쇼크로 인해 안쪽으로 고꾸라진다. 은호가 무릎이 깨져 피가 철철 흐르는 줄도 모르고 기어가 그를 품에 안는다. 이지혁. 눈 떠. 이대로 가면 나보고 어떡하라고. 내가 비혼주의든 시한부든 상관없어. 살기만 하라고. 은호는 지혁의 가슴에 귀를 대본다. 비명 같은 흐느낌을 삼키며 씨피알을 시작한다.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신이 있다면 이 남자의 심장을 돌려줘. 대신 내 심장을 멈춰도 좋아. 고성희의 더러운 피가 흐르는 내 심장 따위 얼마든지 가져가라고. 지혁의 외투 주머니에서 젖은 진단서가 떨어진다. 확장성 심근병증 마이너스 공여자 대기 순번 절망적. 은호는 그 종이를 보는 순간 공포가 아닌 거대한 분노를 느낀다. 그녀는 진단서를 갈갈이 찢어 빗물 섞인 웅덩이에 처박는다. 아니, 넌 안 죽어. 내가 어떻게든 살려. 고성희가 뺏어간 내 인생, 내가 다시 찾아올 거야. 은호의 손에 지혁의 주머니에서 빠져나온 젖은 종이 한 장이 잡혔었는데요. 심근병증 마이너스 이식 대기 절망적이라는 글자를 확인한 은호의 눈이 뒤집히기 시작했었습니다. 슬픔은 순식간에 시커먼 도끼로 변했었더라고요. 심장이 썩어간다고? 그래서 날 밀어낸 거야? 이 종이 쪼가리 때문에? 웃기지 마. 당신 심장이 죽으면 내 심장이라도 꺼내줄 거야. 고성희. 그 여자가 준 이 더러운 몸에 흐르는 피, 당신 살리는데 다 쏟아버리면 그만이야. 은호는 미친 사람처럼 그 진단서를 갈갈이 찢어 입에 쳐넣고 씹어 삼키기 시작했었는데요. 종이를 씹으며 뱉어내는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소름 돋는 흑화의 시작이었었습니다. 지옥문은 내가 열게. 고성희, 당신이 내 인생을 망쳤으니 이제 내 차례야. 지혁 씨 심장이 멈추기 전에 당신 심장부터 말려 죽여줄 테니까. 같은 시각, 박진석의 저택 서재에서는 유리창이 깨질 듯한 천둥소리와 함께 또 다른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는데요. 고성희는 거울 속의 자신을 보며 여유롭게 립스틱을 칠하고 있었고 진석은 유전자 검사지를 그녀의 등 뒤에 내던졌었습니다.
고성희, 네 입으로 직접 말해봐. 은호가 정말 내 딸이야? 우리 아들 우진이 간 이식해주려고 내 친딸을 사냥개 부리듯 불러들여서 도살장에 쳐넣으려 했던 거냐고. 성희가 아주 천천히 우아하게 몸을 돌리며 대답했었는데요. 그 목소리가 너무 평온해서 더 무서웠었더라고요. 오빠, 말이 너무 심하네. 도살장이라니? 이건 헌신이야. 은호는 내 배에서 태어날 때부터 나한테 빚을 지고 태어난 애야. 그 빚 오빠인 우진이를 위해 갚는 게 뭐가 어때서? 엄마로서 자식들 간의 우애를 챙겨주는 게 죄야? 이 악마 같은 년. 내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친딸 장기를 떼어내는 게 어떻게 헌신이야? 진석이 포효하며 성희의 뺨을 세차게 후려쳤었는데요. 찰싹 소리가 서재를 가득 채웠지만 성희는 쓰러지지도 않고 고개만 살짝 돌린 채 낄낄거리며 웃기 시작했었습니다. 입가에 흐르는 피를 손가락으로 닦아 혀로 핥는 모습은 정말이지 광기 그 자체였었더라고요. 오빠, 더 때려봐. 당신이 나를 때릴 때마다 은호의 수술 날짜는 하루씩 앞당겨질 거니까. 아, 그리고 잊었나 본데 당신이 목숨보다 아끼는 그 회사. 내일이면 법적으로 내 이름으로 넘어가. 당신 인감도장 내가 벌써 다 찍어놨거든. 고성희. 소리 지르지 마, 추해. 당신은 이제 선택해야 해. 아들을 잃고 평생 피눈물을 흘리며 살 건지 아니면 내 발바닥이라도 핥으면서 은호 장기 좀 떼어달라고 구걸할 건지. 결정은 당신이 해. 난 이미 은호 심장까지 어디에 쓸지 다 정해놨으니까. 성희는 무너져 내리는 진석을 비웃으며 서재를 나갔었는데요. 복도를 걸어가는 그녀의 하이힐 소리가 마치 누군가의 숨통을 조이는 박자처럼 들렸었더라고요. 병원 복도 링거를 꽂은 채 의자에 앉아있는 은호의 모습이 보였었는데요. 그녀는 자신의 손등에 꽂힌 바늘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갑자기 그 바늘을 확 뽑아버렸었습니다. 울컥 솟구치는 피를 보며 은호가 나지막이 읊조렸었는데요. 이 피 다 뽑아서 지혁씨 줄게. 엄마 기대해. 당신이 나한테 준 유일한 선물인 이 목숨으로 당신이 가진 모든 걸 다 불살라버릴 테니까. 은호의 눈에 서린 서늘한 안광이 번개와 함께 화면을 가득 채우며 챕터 일이 끝났었는데요. 정말이지 인물들의 대사 한마디 한마디가 심장을 후벼 파는 느낌이었었더라고요. 새벽 사 시 세상이 모두 잠든 것 같은 고요함 속의 병실 안은 오히려 비명보다 더 무서운 정적이 흐르고 있었는데요. 지혁이 간신히 눈을 떴을 때 가장 먼저 본 건 자신의 손을 피가 안 통할 정도로 꽉 쥐고 밤을 지새운 은호의 휑한 눈동자였었습니다. 하지만 지혁은 깨어나자마자 그 손을 마치 오물이라도 묻은 듯이 거칠게 뿌리치며 벽 쪽으로 몸을 돌렸었더라고요. 내 몸에 손대지 마. 소름 끼치니까.
은호가 당황해서 다시 지혁의 어깨를 잡으려 했지만 지혁의 목소리는 쇳소리가 섞인 채 더 날카롭게 날아왔었습니다. 가라고. 내 눈앞에서 당장 사라져. 고성희의 피가 섞인 내 얼굴을 보고 있으면 내 심장이 썩어 문드러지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워. 내가 여기 있는 것 자체가 나한테는 지옥이고 저주야. 알아들어? 지혁 씨, 나 봐요. 나 지은호야. 당신 살리려고 내가. 내가 무슨 짓까지 하려는데 왜 나를 밀어내. 당신 심장, 내가 어떻게든 구해올 거야. 안 되면 내 가슴이라도 갈라서 내 심장 당신 줄게. 그러니까 제발, 제발 그런 눈으로 나보지 마요. 은호가 오열하며 매달리던 그때 병실 문이 마치 누군가의 숨통을 끊어놓을 듯 쾅 소리를 내며 열렸었는데요. 화려한 실크 코트를 걸친 고성희가 비릿한 미소를 지으며 들어왔었습니다. 그녀의 손엔 금박이 박힌 해외 심장 이식 프리패스권이 들려 있었는데요. 그걸 마치 강아지 앞에서 간식을 흔들듯 지혁의 면전에서 흔들어댔었더라고요. 아침부터 아주 눈물겨운 신파극을 찍고 있네. 이지혁, 너 살고 싶지? 내 그 걸레짝이 된 심장 대신 이 싱싱한 심장 티켓이 갖고 싶어서 미치겠지? 용건만 말해. 심플해. 여기 있는 내 여자, 아니 내 딸 지은호만 설득해. 우리 아들 우진이한테 간 떼어주고 수술 끝나면 조용히 해외로 꺼져서 죽은 듯이 살겠다고 사인만 해. 그럼 이 프리패스권 지금 당장 내 손에 쥐어줄게. 내 가슴에 새 심장 박아줄 사람은 나밖에 없다는 거 알잖아. 그 제안을 들은 은호는 온몸을 사시나무 떨듯 떨며 엄마를 노려봤었는데요. 엄마, 당신 정말 사람이 아니야. 어떻게 딸의 장기를 팔아서 거래를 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엄마, 누가 내 엄마니? 넌 그저 내 아들 살리려고 키운 부품일 뿐이야. 이지혁, 대답해봐. 내 사랑을 위해 죽을래? 아니면 이 계집애 팔아서 내 목숨 구걸할래? 그 순간 분노로 이글거리던 지혁의 눈동자가 순식간에 차갑게 식어버렸었는데요. 그리고는 입가에 아주 비릿하고 서늘한 미소를 띄우며 성희를 응시했었습니다. 지켜보던 시청자들도 뒷목 잡게 만든 그 한마디가 터져나왔었더라고요. 좋아. 그 제안 받아들이지. 심장부터 가져와. 그럼 지은호, 얘를 수술대 위에 묶어두든 배를 갈라 장기를 다 꺼내든 당신 마음대로 해. 나 살고 싶어. 얘 같은 것 때문에 내 인생 종치기엔 내가 너무 아깝거든. 어차피 고성의 딸이라면 그 몸뚱어리라도 나한테 속죄하는 데 써야 하는 거 아니야?
은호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머릿속이 하얘지며 실성한 듯 웃음을 터뜨렸었는데요. 지혁씨, 당신까지 나를, 정말 나를 파는 거야? 우리가 보낸 시간들이 다 뭐야? 당신 살리겠다고 발버둥 친 나는 뭐가 돼? 당신 정말, 당신 정말 괴물이야. 하지만 여러분, 이건 지혁이 자신의 심장을 건 최후의 연극이었었는데요. 성희를 완벽하게 안심시킨 뒤 그 틈을 타 박진석에게 성희의 비자금 은닉처와 살인 교사 증거를 넘길 시간을 벌고 있었던 거였었습니다. 속으로는 피눈물을 흘리며 은호에게 미안하다고 소리치고 있었지만 겉으로는 누구보다 잔인한 배신자의 얼굴을 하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은호야, 나를 저주해. 나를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워해. 그래야 내가 살 수 있어. 저 악마 같은 여자랑 같이 지옥 밑바닥으로 떨어질 사람은 나 하나면 돼. 넌 그저 깨끗한 세상에서 살아. 내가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줄게. 성희는 자기가 완승을 거뒀다고 생각하며 은호에게 다가가 턱을 거칠게 치켜 올렸었는데요. 맞지? 이게 인간이야. 내가 목숨 걸고 지키려던 남자가 널 어떻게 한순간에 팔아치우는지 똑똑히 기억해. 그러니까 이제 헛소리 말고 나한테 효도해. 내 몸뚱어리 하나면 우리 아들이 살고 내 남자가 산다는데 그게 얼마나 숭고한 일이니? 안 그래? 은호의 눈에서 굵은 눈물방울이 툭툭 떨어지며 시트를 적셨었는데요. 하지만 그 절망적인 순간에도 은호의 손은 이불 밑에서 지혁이 아까 몰래 쥐어준 소형 녹음기를 부서질 듯 꽉 쥐고 있었더라고요. 병실 안에서 오간 이 추악하고도 잔인한 거래는 이미 두 사람의 비밀 공조 아래 생생하게 기록되고 있었던 거였었습니다. 성희는 승리감에 도취해 콧노래를 부르며 병실을 나갔고 남겨진 두 사람은 서로를 보지 못한 채 각자의 고통 속에서 숨을 몰아쉬었었는데요. 암흑이 내려앉은 펜트하우스, 영란은 차가운 거실 바닥에 웅크리고 앉아 떨고 있었는데요. 경호가 끝나는 날이라며 작별 인사를 건네던 상현이 갑자기 그녀의 뒷덜미를 거칠게 낚아채며 정적이 깨졌었습니다. 가만히 있어, 박영나. 움직이지 마. 오빠, 왜 그래? 갑자기 왜 이래? 무서워, 이거 놓으라고. 상현의 손가락 끝에 걸려 나온 건 머리카락 사이에 교묘하게 숨겨진 일 크기의 초소형 카메라였었는데요. 상현이 그걸 바닥에 던져 짓밟는 순간 집안의 모든 전등이 암전되며 거실 구석에서 검은 그림자가 튀어나왔었습니다. 쇠파이프가 공기를 가르는 섬뜩한 소리와 함께 상현과 정체불명의 괴한 사이에 처절한 난투극이 시작되었었는데요. 박영나, 당장 방으로 들어가. 문 잠그고 나오지 마. 하지만 영란은 얼어붙은 채 그 광경을 지켜봤었는데요. 상현이 피투성이가 된 채 범인의 마스크를 벗겼을 때 거기엔 스토커가 아닌 고성희의 수석 비서인 김 실장이 비릿한 웃음을 짓고 있었더라고요.
김 실장님, 아저씨가 왜, 왜 우리 집에? 영나 아가씨, 사모님이 아가씨가 아주 많이 아프시답니다. 정신이 온전치 않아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다고. 세상엔 그렇게 알려질 거예요. 사모님이 준비하신 아가씨의 마지막 무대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영나의 뇌 속에서 무언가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었는데요. 자신의 친모가 자기를 미친년으로 만들어 재산을 가로채려 했다는 진실. 영나의 눈동자가 순식간에 뒤집히며 흑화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녀는 바닥에 떨어진 김 실장의 칼을 집어들고 거실벽에 걸린 거대한 고성희의 초상화로 걸어갔었는데요. 엄마. 엄마가 나를 죽이려 했다고? 내가 아파서 죽은 걸로 하겠다고? 아니, 틀렸어. 엄마가 죽어야 내가 살아. 고성희, 당신은 내 엄마가 아니라 악마야. 지옥에나 가버려. 영나가 비명을 지르며 고성희의 얼굴을 갈갈이 찢어발기는 그 순간 칼날이 캔버스를 뚫고 나가는 소리가 마치 고성희의 심장을 찌르는 소리처럼 거실을 가득 채웠었는데요. 그 광기 어린 모습이 화면을 압도하며 시청자들을 전율하게 만들었었습니다. 같은 시각 병원 지하 주차장. 지혁은 환자복 위에 검은 코트를 걸친 채 고성희의 차 뒷좌석에 뱀처럼 숨어들었었는데요. 그의 가슴팍에는 자신의 심박수와 실시간으로 연동된 소형 폭발 장치가 번뜩이고 있었더라고요. 고성희, 내 심장이 멈추면 이 차도 내가 있는 별장도 같이 날아가는 거야. 혼자 지옥에 보내진 않을게. 내가 길동무가 되어줄 테니까. 우리 같이 가자, 영원한 어둠 속으로. 차는 빗길을 뚫고 고성희의 비밀 별장에 도착했었는데요. 성희는 아무것도 모른 채 별장 거실에서 라이브 방송을 켜고 전 국민을 상대로 비운의 어머니 연기를 시작했었습니다. 여러분, 제발 도와주세요. 제 딸 은호가 파렴치한 납치범 이지혁에게 끌려갔습니다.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 제발 우리 딸만 무사히 돌려주세요. 은호야, 엄마가 기다리고 있어. 성희가 카메라를 향해 악어의 눈물을 쏟아내던 그 순간 별장의 육중한 문이 쾅 열리며 피를 토하는 듯한 기침을 내뱉는 지혁이 등장했었는데요. 성희는 속으로 쾌재를 부르며 비명을 질렀었습니다. 이지혁, 내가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나타나. 우리 딸 어쨌어. 내 딸 내놔. 시청자 여러분, 채널 고정하십시오. 지금부터 대한민국이 존경하는 자선가 고성의 사모님의 친딸 장기 매매 실황 중계를 시작하겠습니다. 고성혜, 이제 연극은 끝났어. 지혁이 리모컨 스위치를 누르는 순간 성희의 노트북과 연동된 대형 스크린에서 병실의 영상이 송출되었었는데요.
은호의 장기를 떼어내라고 독설을 내뱉던 성희의 추악한 육성이 전 국민의 스마트폰으로 전송되기 시작했었습니다. 영상 속 성희 은호 장기 떼어내는 게 뭐가 어때서? 걘 내 아들 살리려고 낳은 부품이야. 이지혁, 너 살고 싶으면 은호 몸뚱어리나 나한테 넘겨. 순식간에 채팅창은 욕설로 도배되었고 성희의 얼굴은 흑빛을 넘어 시체처럼 창백해졌었는데요. 들고 있던 와인 잔이 대리석 바닥에 떨어져 박살나는 소리가 마치 그녀의 인생이 무너지는 소리처럼 들렸었습니다. 이지혁, 이거 당장 꺼. 조작이야. 다 거짓말이라고. 거짓말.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지금 이 여자의 표정을 보십시오. 이게 바로 당신들이 믿었던 성녀의 진짜 얼굴입니다. 고성희, 내가 은호를 버린 순간 내 목숨도 끝난 거야. 내 심박수 보이지? 백오십, 백육십. 내가 여기서 심장이 멈추면 이 장치가 터지면서 너랑 나랑 같이 가루가 되는 거야. 지혁이 코트를 젖히며 폭발 장치를 보여주자 성희는 뒷걸음질 치며 비명을 질렀었는데요. 그때 별장문이 다시 한번 거칠게 열리며 은호가 나타났었습니다. 그녀의 손엔 수술용 메스가 들려 있었고 눈에는 핏발이 서 있다 못해 검은 도끼가 흐르고 있었는데요. 엄마. 아니, 고성희 씨. 수술해야지. 당신이 좋아하는 그 수술, 내가 직접 집도해줄게. 당신의 그 썩은 심장부터 도려내서 우리 우진이 오빠가 아니라 저 길바닥 개들한테 던져줄게. 은호야. 너 미쳤니? 이거 내려놔. 엄마야. 엄마. 당신 입에서 그 단어 나오지 않게 혀부터 잘라줄까? 지혁 씨, 비켜요. 저 여자는 내 손으로 끝내야겠으니까. 은호가 광기 어린 미소를 지으며 메스를 치켜들고 성희에게 달려드는 그 순간 지혁의 심박동기 경고음이 비 마이너스 비 마이너스 하고 날카롭게 고막을 찢으며 화면이 정지되었었는데요. 화면 가득 차가운 금속 광택의 수술용 메스가 잡혔었는데요. 그 날카로운 끝에 고성희의 목덜미에서 배어나온 핏방울이 맺혀 있었습니다. 은호가 메스를 아주 미세하게 비틀자 핏방울이 툭 떨어졌었는데요. 은호야, 이거 놓으라고 했지. 내가 네 엄마야. 천륜을 어기겠다는 거야? 엄마, 걱정 마. 내 몸에서 당신 피가 한 방울도 남지 않고 다 빠져나갈 때까지 당신은 절대 못 죽어. 내가 살려낼 거거든. 죽이고 싶을 때마다 다시 살려내서 당신이 나한테 한 짓 하나하나 다 이 메스로 돌려줄 거야. 은호가 성희의 뺨을 메스날로 가볍게 긋는 순간 지혁의 심박동기가 폭주하며 비 마이너스 소리와 함께 별장 안의 모든 유리창이 충격파에 깨져나갔었는데요. 십 초 만에 시청자들의 심장을 멎게 할 광기의 서막이었었습니다.
유리 파편이 비처럼 쏟아지는 가운데 은호는 바닥에 고꾸라진 성희를 차갑게 내려다보며 수술용 장갑을 고쳐 꼈었는데요. 그 손놀림이 너무나도 우아하고 정교해서 소름이 돋았었습니다. 은호야, 그만해. 이런 괴물 죽여서 내 인생까지 망치지 마. 저 여자는 법으로 전 국민의 침을 맞으며 말라 죽어야 해. 제발 메스 내려놔. 법. 지혁씨, 그 고결한 법이 저 여자 편이었던 시간이 무려 이십 년이야. 저 여자가 내 인생을 톱니바퀴처럼 갈아 끼울 때 법은 어디서 뭘 했는데? 지혁씨 심장이 썩어 문드러질 때 법이 기증자라도 찾아줬어? 아니. 그러니까 이제 내 손으로 직접 꺼낼 거야. 고성희가 그토록 소중하게 여기는 그 우아하고 고귀한 사모님의 껍데기, 내가 이 메스로 직접 한 꺼풀씩 다 벗겨줄게. 은호가 다시 메스를 치켜들고 한 걸음씩 다가가자 성희는 비굴하게 바닥을 기며 지혁의 다리를 붙잡았었는데요. 이지혁, 너, 너 나랑 거래했잖아. 얘 좀 말려. 심장. 심장 이식 프리패스권 줄게. 지금 당장 전용기 띄워서 수술 잡아줄 테니까 제발 이 미친년 좀 치워달라고. 응? 너 살고 싶잖아. 고성희, 넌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돼? 내 심장이 멈추는 게 빠를까? 아니면 은호의 칼날이 내 목동맥을 끊는 게 빠를까? 난 이미 죽음을 선택했어. 너 같은 악마랑 같이 지옥 밑바닥으로 가려고 이 폭탄까지 가슴에 매달고 온 거라고. 근데 우리 은호가 널 살려두겠다네. 죽는 게 차라리 축복인 고통 속에서 널 말려 죽이겠다네. 그거 참 듣던 중 반가운 소리야. 지혁은 각혈을 하면서도 성희의 손등을 구두굽으로 지식여 버렸었는데요. 성희의 자지러지는 비명과 함께 노트북 라이브 방송의 채팅창은 이미 통제 불능 상태로 치솟았었습니다. 살인마 고성희, 장기 매매 사모님이라는 글자가 화면을 뒤덮었었죠. 꺼. 당장 끄라고. 이거 다 조작이야. 저 미친 것들이 나를 납치해서 딥페이크로 연기시키는 거라고. 김 실장. 김 실장 어디 있어? 당장 들어와서 이것들 다 죽여버려. 김 실장. 아, 그 아저씨라면 지금쯤 우리 오빠 손에 개처럼 끌려가고 있을 텐데. 엄마, 엄마가 보낸 그 가짜 스토커 말이야. 아주 피떡이 되어서 엄마 이름만 부르더라고. 별장 입구에 흑화한 영나가 나타났었는데요. 그녀는 고성희의 찢어발겨진 초상화 조각을 성희의 얼굴 위에 비웃듯 던졌었습니다. 영나야. 너까지 왜 이래? 엄마가 다 널 위해서. 내 앞길 막는 것들 치워주려고 그런 거잖아.
닥쳐. 널 위해서겠지. 내 재산, 내 인생, 내 영혼까지 다 갉아먹으려고 나를 미친년 취급해. 엄마, 나 이제 정말 미쳤어. 엄마가 원하던 대로 나 정말 미쳐버렸다고. 그러니까 이제 엄마도 똑같이 당해봐. 세상 사람들이 엄마를 보면서 손가락질하고 저게 사람이야 악마야 하고 침 뱉는 거. 내가 평생 엄마 옆에 붙어서 죽지도 못하게 구경해줄게. 영나의 차가운 눈물과 은호의 뜨거운 광기가 성희를 압박했었는데요. 성희는 그제야 자신이 공들여 쌓은 성이 완전히 무너졌음을 직감하고는 갑자기 미친 듯이 웃음을 터뜨렸었습니다. 그래. 죽여. 죽여보라고. 너희들이 나 죽이면 뭐가 달라질 것 같아? 너희들 몸뚱어리 속엔 내 더러운 피가 흐르고 있어. 내가 죽어도 너희들은 평생 고성희의 자식, 고성희의 분신이라는 낙인 속에서 살 거야. 그게 바로 내가 너희들에게 준 영원한 저주야. 자, 어서 찔러. 내 목에 칼 박아보라고. 성희가 스스로 목을 은호의 메스 쪽으로 들이밀며 도발하던 그 찰나, 별장 밖으로 수십 대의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고막을 찢을 듯 울려 퍼졌었는데요. 붉고 파란 경광등이 깨진 유리창 사이로 번쩍이며 별장을 메웠지만 그건 구원의 빛이 아니라 또 다른 지옥의 시작이었었더라고요.